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신화 주문석을 사용한 꿈의 세계, 오늘은 스카이클롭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확하게는 공략보다는 정리예요. 지금 음모의 파도가 시작되고 나서 거의 세 달 정도가 지나가고 있죠. 생각보다 제가 생각할 때는 한 네 달 정도로 지금 이게 시즌이 진행되는 걸 알고 있는데 너무 깁니다. 한 십 주 정도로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제가 하는 다양한 게임들이 시즌제로 운영될 때 보통 십 주 정도를 하고 그 십 주 후에 한 일, 이 주 정도 프리시즌을 갖고 사실상 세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로테이션이 돌아갔는데 그 정도가 적당하지 않은가. 지금이 거의 우리가 세 달째 접어들고 있는 건데 지금 좀 지루한 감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고 계실 거고 저한테도 전달을 많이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를 건설적으로 해결할 수 있게 파트너 창구를 통해서 어필을 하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기다려 주시고 다음 시즌에 나올 정보들도 또 괜찮은 것들이 많아요. 이게 지금 정보들은 좋고 재미는 있는데 텀이 너무 길어. 그래가지고 약간 타이트하게 좀 그걸 느낄 만한 그런 긴장감이 없이 너무 좀 늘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살짝 말씀드린 이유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애널리티카에서 정리되고 있는 이번 시즌의 신화 주문석을 사용한 고점들 또는 덱들, 그러니까 쓸만한 덱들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런 덱들의 정리예요. 제가 지난번 외눈 늑대왕 때도 이걸 딱 보여드린 다음에 아, 랜덤하게 이런 것들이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정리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공명 레벨이 올라가는 동안에 계속해서 신화 주문석도 있기 전이었고 그 밸런스가 계속 달라졌거든요. 그래서 매번 덱이 달라져서 그 덱들이 뭔가 빠르게 정리되는 그런 느낌은 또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덱들을 실험하고 제공했던 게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시즌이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 신화 주문석도 최근에 나온 후에 마무리가 되었고 더더욱이 신규 캐릭인 하라크와 소니아가 나옴으로 이제 앞으로 나올 캐릭은 레오프론의 후긴 그리고 어, 그레이브온의 보니 정도예요. 그래서 그 둘 정도는 뭐 아주 큰 고점의 차이를 낼 것 같진 않습니다. 그죠? 한 시즌에 중요한 좋은 캐릭이 세 개 정도이고 피브이이까지도 좋은 캐릭이 하라크와 소니아까지 두 캐릭 정도라고 보는 게 적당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것들이 정리되어 있을 때 여러분들께 소개해주는 게 의미가 있겠다 싶습니다. 그 전까지는 정리된 자료도 없었고 정리를 할 수도 없었죠. 왜냐면 그때그때 올라오는 공명 레벨이나 아니면 기믹들, 새로운 캐릭터에 따라서 계속해서 달라지는 게 있었기 때문에 제 영상들을 쭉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그 레벨이나 아니면은 상황에 맞게 하드냐 아니면은 뭐 노멀이냐 아니면은 무한 난이도냐 지옥 난이도냐 요거에 따른 것들도 다 정리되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재생 목록을 참고해 주시고 오늘은 요 영상, 요 이미지와 제 영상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오른쪽 끝에는 얼마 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었던 신화 주문서 우선순위를 말하는 것이고 저기서 이제 기존에 떡상하지 않은 떡상한 친구들이 샤키르 그리고 루보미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하라크와 소니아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 새로, 새로운 캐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메인은 기존에도 좋았죠. 그리고 보시면은 탈레는 원래 신화 주문석이 나오기 전 주문석일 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차지하고 있었어요. 근데 신화 주문석을 맞추는 우선순위에서 저렇게 낮게 돼 있다는 거는 기존에 있던 구 세대의 고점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로테이션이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캐릭터를 뭐 피브이피까지 생각하신다면 쭉 올리셔서 파라온까지 가는 게 좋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무소강분들은 신화 플러스를 목표로, 과금러 분들은 챔피언 플러스를 목표로 하고 덱 풀을 다양하게 갖추시는 걸 추천해요. 자, 그러면 왼쪽 위에 있는 하라크 덱, 저 덱은 특별한 건 저한테는 아닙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전에 공략했던 영상에서 제가 여러가지 덱들이 초반에 나왔을 때 저는 요게 고점이었고 이게 가장 좋습니다 라고 말했던 바로 그 덱이에요. 그 덱 자체가 지금 보시다시피 시간이 지나도 가장 고점 덱으로 어, 인정을 받았다라고 표현하는 게 좀 그렇고 자리를 잡았죠. 그렇기 때문에 하라크를 쓰는 덱 중에서 제 왼쪽 위에 있는 덱이 고점 덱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보시면은 제가 구 세대라고 말했던 그 탈렌 덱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원래는 신화 주문석이 나오기 전에는 탈렌 덱이 가장 고점이었어요. 육삼, 육사, 육사, 칠이, 칠삼, 칠오 이렇게 칠십 billion 이 단위로 넘어갈 수 있는 게 탈렌 덱밖에 없었는데, 지금 하라크가 나오면서 아주 파괴적인 딜을 내서 구십 billion을 넘어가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차이를 벌어지게 했었거든요. 그 전에 나왔던 뭐 칼라나 샤키르나 누구를 갖다 대도 비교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하라크의 첫 등장이 매우 충격적이었죠. 지금 보시면은 저 덱을 그대로 사용했을 때 지금도 그게 먹히느냐 보시면은 저도 일 위를 한 상태입니다. 이거를 제가 딱 한 번 쳤을 때 일 위를 했어요. 지금 그 값이 한 구십삼 정도 되는데, 요걸 왜 말씀드리냐, 구삼, 삼일육 요게 지금 일 위거든요. 딱 한 번 쳤을 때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전 횟수가 아홉 번이에요. 요거 한 번 더 칠 겁니다. 잘 보십시오. 하라크가 나오는 덱들이 고점을 형성하는 경우가 많고 소니아한테 가끔 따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계속 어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에 말씀드렸던 것도 그런데, 치실 때 하라크가 들어가는 덱을 치기 전에는 또는 알파베어나 이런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고점을 낼 수 있는 덱을 치시고 남은 횟수를 고점이 나왔다라고 이야기한 덱으로 돌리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칭찬받을 수도 있는 건가?
특히 하라크가 있는 덱을. 지금 보시다시피 덱이 수준이 말도 안 되게 떨어지죠. 딜이. 요게 바로 랜덤한 요소가 하라크에겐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누구를 먹고 싶냐, 오늘의 내 식성에 따라서 달라져요. 자, 도전 기록 보여드릴게요. 다 같은 덱으로 딱 열 번을 쳤습니다. 칠육구, 구삼일, 팔구칠, 구일일, 칠칠공, 팔팔팔, 칠칠삼, 팔팔팔, 칠칠삼, 구삼삼. 그렇죠? 여기까지죠? 지금 보시면은 마치 다 다른 덱인 것처럼 덱의 수치가 좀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달라지면 제가 어 이건 덱이 격이 다른 다른 덱을 쓴 거다 라고 표현했었는데, 같은 덱으로 열 번을 쳤을 때 이 정도의 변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갭차가 엄청 커요. 얼마 전에 나왔던 외눈 늑대왕도 제가 그래서 랜덤 게임이라는 이름을 썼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안정된 덱을 쳐주고 기회를 최대한 남긴 후에 그 다음 try를 하셔가지고 고점에 해당하는 덱을 최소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를 try를 하셔야 가장 높은 딜이 나올 거고, 또 반대로 상대는 그런 것들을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그렇게 친다면은 내가 갖고 있는 덱의 수준보다 훨씬 더 높은 등수를 얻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스카이클롭 관련된 정리 사진과 그 다음에 고점을 냈던 방법, 그 다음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 번 try를 하기 전에 안정된 덱을 일단 뽑아놓고 최대한 try 횟수를 가진 상태에서 딜을 해줘야 된다. 특히 하라크 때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 봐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